안녕하세요, 마토입니다. 전 오늘 여러분들께 헤드에서 나온 스피드 프로를 한달 조금 넘게 사용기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처음에 스피드 프로를 호크터치 1.20mm 56파운드로 작업을 해서 사용을 했었고요. 스피드 프로 생각보다 발사각이라고 해야 하나? 그것이 조금 낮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스핀도 좀 잘 안 걸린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전에 쓰던 racket이 이제 RM97인데 그 racket 같은 경우에는 이 racket 지금 현재 이 스피드 프로보다는 이제 스핀이 조금 더 잘 걸렸고요. 그때도 이제 호크터치를 사용을 했었는데 이 racket의 호크터치는 조금 너무 직진성이 강해서 제 같은 이제 초보자 입장에서는 네트에 걸리기 일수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근력도 있고 이래서 좀 힘이 센 편이라서 이게 조금만 각이 높아지면 밖으로 조금씩 나가더라고요. 대구에 있는 두류스포츠 string 수리점에 가서 사장님하고 상담을 하고 하이퍼지 string으로 바꾸기로 했어요. 그래서 하이퍼지 1.20mm로 55파운드로 작업을 했거든요. 각줄이다 보니까 공이 끌려 나오면서 네트에 걸리지 않고 또 끝에서 베이스라인 안쪽으로 떨어지는 그런 볼이 나오더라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두류스포츠 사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사용했던 RM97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공을 맞고 나면 공이 맞고 투웅 투웅 이런 느낌이라면 이 racket 같은 경우에는 빡 빡 이런 바로바로 반응성이 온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근데 RM97 같은 경우에는 여기 어디 근처에 맞으면 아, 어디 맞았구나, sweet spot에 맞으면 sweet spot에 맞았구나, sweet spot이 아닌데 맞으면 아닌데 맞았구나 라고만 느낌이 온다면, 이 racket 같은 경우에는 뭐 공이 여기 맞으면 여기 맞았다, 여기 맞으면 여기 맞았다, 어딜 맞았는지 명확하게 해상도라 해야 하나요? 그런 느낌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공이 어디에 맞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racket 테두리가 밖으로 나오면서 얇아지는 이런 구조로 돼 있어서 저 같은 초보자에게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은 공을 칠 때 racket 가운데를 맞추지 못하고 테두리에 맞는 경우가 이제 종종 발생하게 되는데, 스윙을 하면 포핸드 스윙을 할 때 여기 위쪽 맞는 것보다는 밑에서 위로 올리면서 프레임 아랫부분을 맞출 때가 종종 있는데 이때 공이 맞으면서 이 underspin이 걸린다 해야 되나요? underspin이 탁 먹으면서 공이 어찌어찌 상대편 코트로 넘어는 가더라고요. RM97 같은 경우에 여기가 완전히 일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맞으면 그냥 야구공을 야구 배트로 치듯이 그냥 빵 하고 날아가고 끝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어찌어찌 조금 잘못 맞더라도 어느 정도 커버를 해주는 그런 라켓인 것 같아요. 이것까지 뭐 헤드사에서 계산을 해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원형줄보다는 제가 쓰기에는 각줄이 조금 더 맞는 것 같네요. 라켓 자체가 이제 발사각이 낮고 스핀이 좀 적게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각줄을 쓰면서 이제 발사각과 스핀성을 약간 올려서 저한테 아주 딱 맞는 라켓인 것 같아요. 지금은 하이퍼지로 string 작업을 해놨지만 헤드사의 링스투어를 예전에 RM97에 써봤는데 그 느낌이 이 라켓하고 굉장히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링스투어로 작업을 하고 나서 사용하고는 이제 그때 또 한번 어떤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마투였습니다. 감사합니다.